안녕하세요. 아영쌤입니다. 오늘은 그냥 봐서는 절대 해석 안 되는, 근데 또 진짜 자주 쓰는 중국 관용어 표현 다섯 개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제가 단어랑 직역한 뜻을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이 단어들의 진짜 의미를 한번 맞춰보세요. 拍马屁, 말의 엉덩이를 치다. 墙头草, 담장 꼭대기의 풀. 炒鱿鱼, 오징어를 볶다. 抱佛脚, 부처님 발을 끌어안다. 二百五, 이백오십. 拍马屁, 말은 예로부터 아주 중요한 교통수단이었죠. 상대방 말의 엉덩이를 두드리며 칭찬을 하다가 이게 아부하다란 뜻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拍马屁, 말의 엉덩이를 치다는 아부하다입니다. 他很会拍马屁. 걔 아부 잘해. 他很会拍马屁。他很会拍老板的马屁. 그는 사장에게 아부를 잘 떤다. 他很会拍老板的马屁。墙头草, 담장 꼭대기에 있는 풀. 이건 어떨까요? 바람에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리겠죠. 그래서 뚜렷한 주관이나 생각이 없는 그런 줏대 없는 사람, 팔랑귀를 뜻합니다. 혹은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는 사람, 기회주의자라는 의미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墙头草两边倒. 정말 줏대 없는 사람이네. 墙头草两边倒。要相信自己，不要当墙头草. 스스로를 믿어 팔랑귀처럼 굴지 말고. 要相信自己，不要当墙头草。炒鱿鱼. 여기서 鱿鱼는 오징어예요. 炒는 볶다고요. 오징어에 우리 불을 가하면 어떻게 되죠? 오징어가 돌돌 말려요. 중국 시골에서 일자리를 찾으러 도시로 올 때 이불 하나만 돌돌 말아서 왔다가 일에서 잘리면 다시 이불을 돌돌 말아서 시골로 돌아가야 했어요. 이 모습이 마치 불에 구운 오징어가 돌돌 말리는 것 같다 해서 炒鱿鱼, 해고하다, 자르다 란 뜻이 되었습니다. 老板要炒我鱿鱼. 사장님이 나를 해고하려고 해. 老板要炒我鱿鱼。我又被炒鱿鱼了. 나 또 잘렸어. 我又被炒鱿鱼了。
抱佛脚. 우리나라에도 포불각이란 표현이 있더라고요. 중국엔 부처님 발을 끌어안으면서 공을 들이면 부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다라는 속설이 있어요. 그래서 급할 때 부처님 발을 끌어안다, 즉 벼락치기하다 혹은 닥쳐서 급하게 하다라는 의미입니다. 昨晚在家里抱佛脚. 어제 집에서 벼락치기 했어. 昨晚在家里抱佛脚。我只好临时抱佛脚。 나는 벼락치기 할 수밖에 없었어. 我只好临时抱佛脚。二百五. 얼핏 보기엔 그냥 숫자 이백오십이잖아요. 근데 중국에서는 엄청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바로바로 등신이에요. 바보, 등신, 멍청이. 왜 다른 숫자도 아닌 하필 이백오십이 욕이 되었나에 대해선 들려드릴 얘기가 조금 있지만 시간 관계상 한 문장으로 줄여본다면 단돈 이백오십 냥에 목숨을 내놓은 멍청이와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숫자 이백오십을 二百五라고 읽으면 바보, 등신, 욕하는 게 되고요. 숫자로 말하고 싶을 땐 세 가지 방법이에요. 첫 번째, 二百五十. 두 번째, 两百五. 세 번째, 两百五十. 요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二百五만 안 돼요. 你这个二百五. 이런 바보. 你这个二百五. 我不是二百五. 나 바보 아니야. 我不是二百五. 여기까지 이해되셨다면 지금 배운 거 바로 써먹어 볼까요? 아래 댓글창에 오늘 배운 표현 중에 내가 가장 많이 쓸 것 같은 표현 하나를 외워서 적어주세요. 혹은 저처럼 오늘 배운 표현으로 작문을 하셔도 좋습니다. 뭐가 됐든 간에 지금 빨리 적어보세요.